감귤 농가에서 로봇이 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집게를 닮은 로봇팔이 귤을 잡으면 톱니바퀴가 열매의 꼭지 부분을 잘라냅니다. 높은 곳에 열린 귤도 몸 높이를 조절해 수확한 후 통에 옮겨 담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노지 스마트팜 기술 고도화 사업의 일환으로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노지 환경에서 과실을 수확하는 로봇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3년간의 연구개발 후 올해 초 실증을 마친 로봇은 만감류인 감귤과 레드향을 수확 대상으로 합니다.
로봇 시스템이 자율주행을 통해서 작업 대상으로 특정된 특정 나무 위치까지 이동을 한 뒤 것이 로봇 arm이 수확하기에 가장 적절한 위치에 팔 모양을 잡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자세에서 이제 관측되는 여러 개의 과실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현재 카메라 중심으로 가장 거리가 가까운 과실들을 순서로 해서 수확 시도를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수확에 앞서 로봇은 AI 비전 센서를 통해 주변 환경에 대해 학습합니다. 기후 등 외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노지 환경에서도 정확한 수확을 하기 위해 주변 정보를 3차원의 지도 형태로 만듭니다. 이를 바탕으로 주변 나무와 과실의 개수를 파악한 로봇팔은 움직이고자 하는 정확한 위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노지 환경은 물론 대부분의 수확 환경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주변 환경에 대한 지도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실시간으로 주변 환경의 과실이 몇 개인지도 판단을 할 수가 있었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그 과실을 수량을 산출하는 알고리즘의 정확도가 90% 이내 내외로 나왔습니다. 지금은 실내외를 가리지 않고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생기원은 만감류 외에 사과와 복숭아 수확을 위한 그리퍼 로봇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과나 복숭아를 다룰 땐 만감류에 비해 섬세한 작업이 요구되기 때문에 로봇은 비전 센서 2대를 통해 과실의 위치를 측정합니다. 그리퍼는 사람의 손 모양을 띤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과실을 잡을 때 생기는 손상을 최소화했습니다. 과실 수확 그리퍼는 사과나 복숭아 등 다양한 과일류 수확에 활용할 수 있으며 현재 실증 단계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람의 손가락과 거의 유사한 형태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 그런 그리퍼를 만듦으로써 손상이 적고 그리고 어떤 힘이 적게 들어가는 과수 농가에 가서 저희 그 로봇을 직접 넣어서 그 현장에서 사과를 따는 그런 작업들을 저희가 직접 실험을 통해서 검증을 하게 되겠고요. 그 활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랍니다.
생기원은 수확 로봇 기술의 활용 범위를 확대하고 기술의 고도화를 통해 일손 부족 등의 과제를 마주한 우리 농촌에 도움이 되겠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